안녕하세요. 연고티처 특별편 수능날 가방 싸기를 맡은 민지입니다. 오늘은 수능 전날이라고 가정하고 수능날 가져가야 하는 준비물을 이 가방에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준비물을 적어놓은 리스트들을 보면서 하나하나씩 챙겨볼 건데요. 네, 여러분도 함께 챙겨보시길 바랍니다. 이제 첫 번째로 챙겨야 될 게 수험표. 이게 수험표를 챙겨야 되죠. 이거 없으면 시험 못 보니까. 그 다음에 신분증, 민증이겠죠? 근데 민증이 없으면 네, 고등학생, 재학생인 경우에는 학생증도 가능하고요. 운전면허증이나 유효기간 있는 여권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 다음으로는 시계. 여러분 시계 챙기셔야 돼요. 수험장에 시계가 없어요. 벽면에 걸려있는 것도 없어요. 그 아날로그 시계를 챙겨가셔야 되는데 음, 디지털 시계는 절대 안 된다고 합니다. 어떤 기능이 있는 것들, 스탑워치 기능이 있는 것들 이런 거는 가지고 있는 거 들켰을 때는 네, 퇴실 조치 당하신다고 하니까 꼭 시침, 분침, 초침만 있는 아날로그 시계를 챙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는 필기구. 컴퓨터용 사인펜을 나눠주기는 하는데 네, 하나 더 챙깁시다. 샤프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나눠주는 걸 쓰는 게 원칙이에요. 그 다음에 꼭 챙겨야 될 이 샤프심. 나눠주는 샤프에 샤프심이 들어가 있는데요. 그게 한 다섯 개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 본인이 평소에 쓰시던 샤프심을 챙겨가는 것도 좋겠죠? 그 다음에 지우개. 네, 지우개는 나눠주지 않습니다. 수정 테이프를 챙기셔야 되는데 이 수정 테이프 같은 경우는 교실당 다섯 개씩 감독관님이 보유를 하고 계세요. 손 들면 나눠주시기는 하는데 이제 개인용 수정 테이프는 반입이 가능해요. 시간 절약을 위해서 개인용 수정 테이프를 챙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도시락. 네, 도시락 꼭꼭 챙겨주세요. 점심 안 나와요. 배고프니까. 이제 꼭 챙겨야 될 것들은 다 챙겼다고 보시면 되고 뺄 것들을 설명을 해드릴게요. 제일 먼저 빼야 될 거는 휴대폰. 본인이 자기도 모르게 들고 있다가 휴대폰 벨이 울리거나 알람 소리가 울려서 시험장 전체에 피해를 줄 수도 있고 백 퍼센트 퇴실 조치 당해요. 그런 사례들이 매년 나와요. 엠피쓰리, 계산기, 전자사전 다 빼야 됩니다. 시험 전에 제출하라고 하기는 하는데 혹시 모르고 몸에 소지하고 있을 수가 있으니까 안 가지고 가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세 번째는 기타 물품인데요. 귀마개. 이게 허용가능 물품은 아니지만 감독관님이 그 시험 시작 전에 만져보시고 확인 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하나 챙겨가서 시험 시작 전에 감독관님께 꼭 문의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이거는 매 시간마다 검사 맡아야 돼요. 그 다음에 간식. 당연히 시험 시간에는 안 되지만 쉬는 시간에는 먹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점 정리. 이제 보통 오답노트나 단권화된 요점 정리를 많이 들고 가죠. 그 다음에 칫솔. 왜냐면 이제 점심을 먹고 찝찝하면 공부가 안 되는 분들도 많으니까 칫솔도 하나 챙겨주세요.
이제 수능이 십일 일이 남았습니다. 제가 어떤 말을 지금 드려도 그 싱숭생숭한 마음이 풀어지지 않을 거라는 걸 너무 잘 알아요. 시험 잘 보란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. 왜냐면 너무 많이 들으셨을 테니까. 그냥 수능 날 따뜻하게 입고 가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의 남은 십일 일을 연고티처가 응원합니다.